유아 안전 보장 이지슬라이드 유아 안전문 실사용 후기와 추천. 아이들의 안전을 지키는 일 정말 중요합니다. 혹시 아이들이 집안을 돌아다닐 때마다 걱정하고 계신가요? 그런 걱정을 덜어줄 해결책이 있습니다. 바로 이지슬라이드 유아 안전문입니다. 이 제품은 6개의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집안 어느 곳이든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. 이지슬라이드 유아 안전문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슬라이드 방식이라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간단해서 남편의 도움으로 금방 완료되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. 특히 아기가 손을 끼일 염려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안심이 된다는 평이 많습니다. 또한 발달장애가 있는 아이를 위해 설치했을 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. 이지슬라이드 유아 안전문과 함께라면 아이의 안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